얼마 전 나영석 피디가 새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이며 출연자는 임영웅입니다. 그러나 한 관계자는 김호중과 정동원이 이번 프로그램에 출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나영석 피디는 완전히 새로운 모티브를 가진 예능 프로그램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 프로그램에서 김호중은 다른 많은 나라에 가서 이 나라의 전통놀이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이에 팬들은 이번 새 방송의 내용에 대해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나영석 피디는 최근 새 시즌 첫 녹화 일자를 확정했습니다. 김호중과 정동원은 이번 새 프로그램의 내용을 소개하기 위해 나피디 간담회에 함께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호중은 나영석 피디 위 새 프로그램의 정식 멤버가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또한 그는 비행기에 대한 두려움이 컸지만 이 프로그램을 참석할 수 있고 굉장히 설렜다고 전했습니다. 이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김호중의 여행의 꿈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녹화 날짜와 비용에 대한 첫 번째 정보가 퍼지자 팬들은 김호중과 정동원의 출연료 차이가 큰 이유를 궁금해했습니다. 음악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나영석 피디는 김호중의 출연으로 일 회 이천오백만 원에 육박하는 비용을 들여야 했습니다. 같은 방송에 출연했음에도 정동원은 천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. 제작진은 출연료가 출연자의 상영 시간과 녹화 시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김호중이 선택한 로케이션이 더 복잡해 촬영 시간이 더 많아졌습니다. 나피디도 두 멤버 모두 출연료가 다른 에피소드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편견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 현재 김호중의 새로운 모습에 많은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. 쇼는 내년 초 촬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. 김호중과 정동원의 재미있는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김호중의 더 많은 독점 소식을 받아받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